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칠 장 삼 절로부터 칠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호세아 칠 장 삼 절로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그 악으로 왕을 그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도다. 그들은 다 간음하는 자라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 그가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 일으키기를 그칠 뿐이니라. 우리 왕의 날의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아멘. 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호세아 칠 장 삼 절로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은 아, 이제 아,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모반, 반란의 삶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호세아 칠 장 삼 절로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호세아 칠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하지 못하고 죄와 악으로 둘러싸여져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처지가 되어 있는 상황, 즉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즐겨하지 않는 자들, 어, 그런 자들은 결국 그들의 신앙생활이 붕괴되어졌기 때문에 그들이 살아가는 세상의 삶, 사회적인 정치적인 삶도 역시 마찬가지로 간음하는 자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호세아 칠 장 삼 절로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의 구체적인 배경에 대해서 우리가 알기는 어렵지만 어, 일반적으로 오늘 주시는 삼 절로부터 칠 절의 핵심적인 것은 왕에 대해서 모반, 반란을 일으키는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많은 주석가들은 오늘 주시는 삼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을 유다 왕국 말기에 주전 칠백삼십사 년에서 어, 칠백사십칠 년에서 칠백삼십이 년 사이에 있었던 정치적 상황을 설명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특별히 칠백사십칠 년에서 칠백삼십이 년 사이에는 여로보암 이 세로부터 시작해서 살롬, 므낫세, 그리고 브가히야, 베가 등 다섯 명의 왕이 있는데 그 가운데에서 네 명이 암살을 당하게 되는, 즉 반란에 의해서 살해당하는 그런 혼란스러운 역사적 배경이 있는데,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이처럼 이스라엘, 어, 그 북쪽 이스라엘 말기의 정치적 혼란의 원인은 그들의 신앙이 하나님을 배반한 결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이런 관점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내 자신의 삶의 모든 것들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 것의 원인은 믿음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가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혼란 가운데 있고 소망이 없는 그런 시대를 살아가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아, 그들의 믿음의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전체적인 시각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매우 혼란스럽고, 그리고 젊은 세대들은 어떤 미래에 대한 소망을 갖지 못하는데, 그것에 대한 성서적 솔루션은 다른 게 아니라 그들을 어떻게 위로하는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믿음을 한 번쯤 돌아봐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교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젊은 계층으로부터 호응을 받지 못하고 여러 가지 그 이전에 있었던 불미스러운 일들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회가 많은 젊은이들로부터 외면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우리가 어려울 때 그나마 교회는 나름대로 사회적 역할을 감당하고 심지어는 정치적 역할까지 하는 어, 교회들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모범적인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물질 문명이 발달하고 어, 그렇게 되어짐으로 교회도 그런 어떤 자본주의의 영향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점점 점점 쇠퇴화되어졌는데, 그것은 교회의 믿음이 변질되어졌기 때문이고, 그래서 교회를 떠난 젊은이들에게 어떤 즐거움과 희망과 낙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이천 년대를 들어서는 그때부터 또는 구십 년대 중, 어, 구십 년대부터 태어난 그런 사람들은 우리 한국의 역사에 있어서 많은 교육을 받았고 또 많은 일을, 어, 그, 어, 좋은 혜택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지만 아이러니컬하게 그들에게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다. 물론 그것은 기성세대가 또는 우리 사회의 구조가 잘못되어진 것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성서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은 믿음이 없는 자들에게는 희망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그들이 준비가 잘 되어져 있고 아무리 훌륭한 것을 어, 교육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들을 들어쓰지 않으신다. 따라서 우리가 지금 되어지는 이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것은 결국 우리가 어떤 직업을 갖든 어떻든 우리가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자가 되려면 우리의 믿음이 바르게 세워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오늘 우리가 주시는 이 본문의 말씀 호세아 칠 장의 말씀을 보면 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고치시려고 할 때, 치료하시려고 할 때에도 이미 그들은 거짓과 악, 그러니까 악, 죄와 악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 악을 떨쳐버리지 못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어졌을 때 정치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사회가 안정되어지고 좋은 사회가 되나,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런 상황을 오늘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호세아 칠 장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이고, 어, 호세아 칠 장 삼 절로부터 칠 절은 해석하기가 매우 어려운 그런 구절 가운데 하나인데, 분명한 것은 삼 절부터 칠 절의 특징은 왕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키는 모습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칠 절에 보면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을 어, 그, 어, 다 어, 엎드러지게 하며, 즉 뭐냐면 재판장을 죽이고 왕을 죽이며 어, 그렇게 해도 내게 부르짖는 자가 없다. 그러니까 재앙이 닥치고 사회가 혼란스럽고 그리고 왕들이 어, 반란자들에 의해서 죽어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짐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런 시대, 그들에게 희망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개인적이든 또는 가정적이든 교회든 국가든 여러 가지 어려움 속에 있을 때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가 한 번쯤 돌아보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 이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주는 것은 신앙적 타락은 신앙적으로 바르지 못하면 그의 삶 전체가 일그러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어, 특별히 이런 생각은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특히 젊은 세대들은 잘 이해를 하지 못합니다. 즉, 한 부분이 전체를 대변한다라고 하는 것을 어, 어, 이 젊은 사람들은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그 부분이 전체를 나타낸다라고 하는 어, 이런 생각은 오늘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한 사람이 잘못하면 그 공동체 전체가 어, 심판을 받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이 바로 그런 문제이다라고 하는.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본문에서도 칠 장에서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어, 이런 것들, 즉 어, 나의 믿음, 한 사람이 잘못됨으로 한 부분의 문제는 전체를 부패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나의 믿음의 잘못됨은 결국 그것이 나라를 망하게 할 수도 있고 가정을 붕괴시킬 수도 있고 교회를 붕괴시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생각도 가져야 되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또 성경에서는 각자의 잘못은 각자가 책임져야 되지 그것이 공동체에게 확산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서 두 가지 생각이 다 존재하기 때문에 전적으로 이것이 옳다 저것이 틀려다, 틀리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구성하는 한 개인의 삶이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그래서 우리는 책임적 존재로서 나의 삶을 반듯하게 잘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렇게 반듯하게 살아가는 것이 결국 공동체 전체를 위한 길이다라고 하는 것. 따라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사회적 병폐와 또 신앙적 병폐 현상을 고치기 위해서 나 하나로부터 우리가 변화되고 결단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주시는 본문에 보면 그들 누구인지는 분명하게 나타나 있지 않는 그들은 그 악으로 왕을 거짓말로 지도자들을 기쁘게 한다. 즉 간신배와 같은 거죠. 이들이 왕을 기쁘게 하고 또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는 것이 진실된 것이 아니라 거짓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들의 모습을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는 그들은 다 간음하는, 어, 간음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간음하는 자다라고 하는 것은 마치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가는 것에 비유한 겁니다. 충성을 다하지 않는 것에 비유한 것이 간음하는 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우리가 하나님을 거짓으로 기쁘게 하고 우리가 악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간음하는 자, 하나님을 떠난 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자와 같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겉으로는 자기들이 충성스러운 사람인 것처럼 드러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늘 우리가 다루는 주제인데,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불의하고 죄악과 범죄를 통해서 수익을 얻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가? 어, 그건 그럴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개같이 번 돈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는 것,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것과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 그리고 잘못 가르치는 사람들은 불의한 생각을 떨쳐내고 불의한 일을 어, 끊어내기를 바라기보다는 많은 물질을 드림으로 용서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로 내가 죄사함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마치 종교개혁 시대 때의 면죄부와 같은 신종 면죄부의 생각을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주인으로서 우리에게서 받는 물질을 가져야만 일하실 수 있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드리는 것은 우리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서 특히 드리는 것의 그 컨텐츠가 얼마나 순결하고 정직한 것인가를 바라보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드릴 때에 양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드리는 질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예수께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어, 드리는 것을 가장 많이 드렸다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질적인 평가, 비례적 평가를 말씀하시는 것처럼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 악으로 혹은 거짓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되고, 또 우리가 세상을 나가 살아갈 때 직장 생활을 하든 무엇을 하든 항상 그 윗사람에 대해서 악한 마음으로 거짓된 마음으로 그들을 기쁘게 하고 어, 그들에게 순종하는 것처럼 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그래서 사 절에 그처럼 악한 마음으로 어, 거짓말로 어, 지도자들을 기쁘게 하는 그런 어, 사람들은 다 간음하는 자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그러면서 이 그들은 과자 만드는 자에 의해 달궈진 화덕과 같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화덕은 어떤 것이냐면 반죽을 뭉침으로 발효되기까지만 불을 일으키고 어, 그리고 나서는 불을 끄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오늘 주시는 본문은 어, 우리가 그 굉장히 이해하기 어려운, 그래서 어, 빵을 만드는 사람이 어, 반죽을 어, 만들어서 그것을 어, 발효될 때까지는 아, 불을 지펴서 화덕을 달굽니다. 그리고 나서 발효가 되면 그 불을 끄고 그 잔불에 빵을 굽는 그런 모습을 설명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늘 주시는 본문에서 화덕과 같은 것의 어, 그 상징은 어, 어떤 일정한 시간까지만 어, 불이 지펴지고 그 다음엔 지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끝까지 충성하지 않는 삶을 오늘 달궈진 화덕에 비유하는 것이 오늘 주시는 말씀이고, 따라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항상 모든 일에서 우리가 끝까지 충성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은 나에게 주신 모든 상황, 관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생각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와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배우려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갖게 되면 모든 것에서 끝까지 우리가 충성스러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악에게 우리가 동조하거나 그런 의미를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세가 끝까지 우리가 충성하고 변함없는 자세를 갖는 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런데 오늘 주시는 본문에 이처럼 사람들은 악으로 거짓말로 왕과 지도자를 기쁘게 하고 그들의 마음은 달궈진 화덕과 같이 어, 동일하지 않은 어, 그런 어, 자들인데도 오늘 주시는 어, 오 절에 의하면 우리 왕의 날에 어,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오 절은 그런 자들과 왕과 지도자들이 함께 어떤 축제, 술을 즐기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반란을 일으키는 모반하는 자는 자기를 숨기고 그 사실을 왕이나 지도자들은 알지 못해서 그들과 더불어 악수도 하고 또 술을 즐기고 그래서 병이 날 정도로 술을 마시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 이처럼 오 절에 나와 있는 이런 왕과 그런 어, 모반하는 사람들 사이에 이런 친교는 진실된 것이 아니라 모반하는 사람들이 왕과 지도자들을 어, 처치하기 위해서 칠 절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처럼 그들을 어, 삼키고 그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기 위해서 술을 어, 먹이는 것과 같은 거죠. 진실된 즐거움과 기쁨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보면 우리는 억지로 싫은데 하는 일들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조직사회 속에서 잘못된 문화 속에서 우리가 뭐 회식이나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 원치 않은 자리에서 뭐 어떤 어 술을 마시거나 뭐 이 차, 삼 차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원치 않는 일을 행한다면 그것은 결국 어 하나님 앞에도 또 그 진실된 삶이란 측면에서도 바르지 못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육 절에 그들이 가까이 올 때에 어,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말은 어, 지금 어, 왕과 연회를 열어서 술을 취하는 자들이 어, 왕과 지도자들이 술에 취해 떨어질 때까지는 분노, 밤새도록 분노가 자고 있다가 그들이 이제 떨어, 어, 술에 취해서 떨어졌을 때 아침에는 분노가 불꽃같이 일어나서 그들을 어, 공격하고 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들이 어, 술자리에서 술을 진탕 먹고 어, 그럴 동안에는 자기 마음속에 있는 분노를 억누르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이 술 취해서 이제 어, 곤하게 나가 떨어지면 그때 그들은 어, 분노를 마치 불꽃같이 불태워서 어, 그들을 죽이는 반란을 일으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주시는 본문의 말씀에서 결과가 어떤 결과가 벌어지냐면 칠 절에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재판장들을 삼키고 그들의 왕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칠 절에 있는 말씀은 삼 절로부터 칠 절까지에서 반란하는 자들이 자기를 속이고 거짓으로 왕을 기쁘게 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그리고 술도 마시고 연회도 참석하지만, 그러나 그것은 자기의 속마음을 속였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들이 술 취해서 곤하게 떨어지면 그때 그들을 삼키고 왕들을 엎드러지게 하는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다. 그래서 이들이 진실된 삶을 살지 않는 모습을 그리는데, 이것은 결국은 뭐, 무엇과 같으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진실된 삶을 살지 않는 것과 동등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오늘 주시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진실된 삶을 살지 않는 것은 결국 그가 하나님 앞에도 진실되지 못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오늘 주시는 말씀에는 그가 하나님 앞에 진실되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에서도 진실되지 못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필요 충분 조건 속에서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 사람의 신앙과 믿음과 삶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께서 그 나무는 열매로 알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과도 같은 맥락의 말씀입니다. 과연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어떤 누구에게 충성하지 못하고 어떤 일에 충실되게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내 신앙이 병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 가운데에서 그들이 자기를 성찰하지 않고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오는데 그가 어, 그 호세아 삼 장, 아, 칠 장 일 절 이 절에 있는 것처럼 죄악에 둘러싸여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 그가 부르짖는 부르짖음이 응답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는 항상 자기를 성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어떤 원인을 다른 데서 찾기보다는 나로부터 원인을 찾으려고 하는 자세. 그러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거울이 되어서 나를 비춰보고 나의 잘못된 것을 돌이키는 자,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데, 오늘 주시는 칠 절의 맨 마지막에 보면 이스라엘은 그렇게 반란이 일어나서 왕들을 죽이고 하는 일이 있어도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었다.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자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도 우리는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들을 직면하게 되어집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과연 이때 내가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찾는 자인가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교회가 여러 가지로 어렵고 힘들다 말할 때 목회자들은 더 열심히 기도하고 성도들도 더 열심히 기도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정말 그런 삶을 우리가 살고 있는가? 아니면 우리는 그저 우리에게 주어진 그런 어떤 즐거운 그런 것에만 매몰되어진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지 한 번쯤 우리의 삶을 성찰하고 주께로 돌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 주시는 호세아 칠 장 삼 절로부터 칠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 우리의 삶을 성찰하고 정말 주님에게로 진실되게 돌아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